이 시간에는 나무 베개로 누워서 목, 골반, 허리를 풀어주고 무릎 관절 좋고 모세혈관 운동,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동작을 하겠습니다. 자, 베개를 어깨에다 집어넣으세요. 자, 목 뒤로 깍지하고 무릎 세워서 좌우로 흔드세요. 오십견 견비통이 좋아집니다. 아주 시원하게 풀어져요. 어깨 근육은 깊기 때문에 이 나무 베개로 이렇게 풀어주면 시원하게 풀어집니다. 바로 이번에는 어깨 교차로 잡고 좌우로 굴러요. 아주 시원하죠? 네. 대답 크게 해야 돼요. 바로 이번에는 만세하고 깍지 껴서 돌리세요. 크게 돌려요. 목도 좋아지고 어깨도 좋아지고 오십견 견비통 다 시원하게 풀립니다. 웨이브 베개로 하면은 굉장히 효과가 큽니다. 반대로 또 돌려요. 한쪽으로만 돌리지 말고. 엉덩이 들고 돌리면 더 강하게 돼요. 엉덩이 높이 들고 돌려봐요. 바로 아주 잘했어요. 이번에는 베개를 청골 골반에다 갖다 대세요. 발등 걸고 무릎을 크게 벌려 돌리세요. 좌우로 돌리면 고관절이 풀어주고 척추, 요추가 풀어져요. 요추 4번, 5번이 풀어져요. 이제 이거 오래 하게 되면 통증이 없어져요. 통증이 없어지고 염증이 없어져요. 몸에는 항시 염증이 생겨요. 그래서 자꾸 이런 동작을 취하면 염증이 사라지고 근육이 잘 풀려져서 피로가 회복되고 골반 통증, 허리 통증이 다 사라져요. 바로 잘했어요. 무릎 세우고 마지막 동작, 어깨에서 엉덩이까지 지구작으로 움직이면서 비벼갑니다. 자, 비비세요. 비벼서 이동하세요. 목 아픈 사람은 목 뒤로 깍지 끼고 하고, 목이 안 아픈 사람은 그냥 해도 돼요. 편안하게 해요. 다들 아주 잘하고 있어요.
바로 아주 잘했어요. 골반에다 다시 대세요. 자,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요. 자, 무릎 관절이 좋아지는 발차기라고 손은 흔들어서 모관 운동, 혈액순환을 시킵니다. 시작. 200개를 차세요. 손은 열심히 흔들고 혈액순환 좋아지고 무릎 관절 가동 범위가 좋아져서 아주 좋습니다. 열심히 뒷굽을 차고 천장으로 차세요. 뒷굽을 가지고 햄스트링을 차고 천장을 차야 돼요. 바로 아주 잘했어요. 이번에는 베개를 어깨에다 대세요. 무릎 세우고 손은 뒤로 쭉 뻗치고. 자, 이번에는 복근, 허리근이 좋아지는 자세를 하겠습니다. 자, 손 뒤로 뻗치고 발 뒷굽 들고 엉덩이 들어 올리세요. 숨 들어 마시고 높이 올려요. 뒷굽이. 후 내쉬면서 손끝 무릎에 갖다 대요. 어깨도 풀어지고 복근도 좋아지고 허리근도 좋아지고 종아리, 비복근, 가자미근 다 좋아져요. 자, 뒤로 또 만세 하면서 뒷굽 들고 종아리 근육, 비복근, 가자미 근육 좋아지고 허리 근육 좋아지고 복근 좋아지고 어깨 회전근도 쭉 풀어집니다. 뒷굽을 반드시 들어야 됩니다. 다시 후 숨을 내쉬고 앞굽 들고 열심히 무릎에 갖다 대요. 오래 참아요. 멈춰있는 순간에 복근이 좋아지고 오장육부가 다 수축이 되면서 좋아져요. 한 번 더 마시고 각자 20번 합니다. 시작. 계속 반복하세요. 각자 반복하세요. 꼭 호흡을 해야 돼요. 복식호흡. 완전 호흡을 해야 돼요. 많이 마시고 많이 내쉬고 천천히 하세요.
바로 아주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엉덩이다 다시 걸어주세요. 베개를. 다리 걸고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요. 양무릎. 이번에는 모세혈관 운동 손발 털기로 합니다. 천장을 올려요. 막 흔들어요. 시작. 혈액암을 예방하는 동작, 혈액암. 그래서 심장으로 피가 손끝, 발끝, 모세혈관에서 관상동맥으로 피순환이 좋아집니다. 열심히 흔들어요. 그러면 손목 터널 증후군도 해결되고, 다음에 류마티스 관절염, 손가락, 퇴행성 관절염도 좋아져요. 혈액순환 좋아지고 100번 흔들어요. 부지런히 흔들어요. 이제 머리 들고 5개 다 흔들어요. 머리 흔들고 손 흔들고 발 흔들고 다 하세요. 거기서 또 우하하까지 해보세요. 시작! 바로 뚝 털쳐요. 자, 명상해요. 따라해요. 내 아닌 것 덕분에 살아감을 감사를 드립니다. 내 아닌 것 덕분에 살아감을 감사를 드립니다. 마음에는 항시 대상이 있다. 좋은 대상을 갖고 사는 사람은 항시 천국이요 행복하고, 좋지 않는 대상을 갖고 사는 사람은 항시 지옥이요 불평, 불만, 부정적인 사고로 삽니다. 마음은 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편하면 몸도 편합니다. 나마스테. 감사를 드립니다. 바로.